자, 오늘은 이제 중국 근대화 운동 2시간에 걸쳐서 쭉 할 텐데, 첫 시간에는 일단 흐름 잡아보고요. 그리고 아편전쟁을 거치면서 중국이 어떻게 개항했는지 볼 겁니다. 개항은 항구를 열었다라는 것이고, 이제 국제사회에 포함되어서 무역체제에 편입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각국의 개항 쭉 언급했었고, 이 부분에서 1911년 이후에도 두 가지 주제 정도 다룰 수 있다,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쭉 흐름을 살펴볼 텐데, 시작은 1840년부터 살펴볼 겁니다. 1840년에 이제 1차 아편전쟁이 발생을 하고요. 이제 전쟁을 거치면서 문호를 개방하게 되는 거야. 그럼 왜 전쟁이 일어났는가부터 간단하게 봐야 될 텐데, 그 전에 이전에 청나라의 무역 체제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청나라라고 하는 나라는 지금 중국이죠. 우리 오랜만에 다시 중국으로 돌아왔는데, 중국은 땅도 굉장히 넓고 인구도 굉장히 많아요. 그치? 그래서 사실 본인들이 필요한 것들을 대부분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외국으로부터 새로운 물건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별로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했어. 그런데 사실 서양은 달랐죠. 특히 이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처음 이 문호 개방과 관련해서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유럽 지역에서는 사실 아시아 지역의 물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신항로 개척을 다룰 때는 보통은 향신료 무역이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아시아 지역에서 나타나는 이런 차, 도자기, 비단 이런 것들을 유럽에서 명품으로서 소비를 하는 계층이 늘어났다. 자, 그래서 청나라와 영국이 무역을 하는데, 이 당시 무역 시스템은 광동무역체제라고 해요. 자, 광동무역체제란 광저우라고 하는 하나의 도시를 청나라가 열어주고 이 지역에서만 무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무역을 하는 주체도 청나라 황실에서 인정한 공행이라고 하는 특허상인이 있었습니다. 이 공행을 통해서만 무역을 하라 라고 했어요. 청나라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아쉬울 거 없지만 너네가 필요하니까 우리가 은혜를 베푼다, 이런 개념이었어. 자, 그런데 이 광동무역체제 하에서 무역이 진행됐을 때는 영국의 은이 대규모로 청에 들어가게 되고요. 청나라의 물품들, 아까 말했던 비단, 도자기, 차 이런 것들이 주로 판매가 되었다. 그래서 영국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그렇게 많이 사면 역으로 자신들도 많이 팔아야 무역 수지를 맞출 수가 있는데, 영국은 열라 사기만 하고 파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은 유출이 심화되었던 상황이고요.
이런 무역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인도, 영국이 식민 지배하고 있었던 인도에서 아편을 생산해서 공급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아편 중독으로 심각한 사회 문제가 일어났고 이런 아편 무역을 금지하면서 영국과 청나라가 갈등이 생겨납니다. 자, 청나라는 당시에 임칙서라고 하는 관리를 파견해서 이 아편을 모두 몰수하고요. 아편 무역 금지하고요. 기존에 거두었던 아편들을 다 없애버립니다. 다 연소시켜버려. 석회물이랑 바닷물에 이렇게 다 잘 개서 없어지게 만듭니다. 그게 아편전쟁의 배경이 되었고 영국의 명분은 그런 거였습니다. 자유무역을 방해하는 청나라를 혼내준다 라는 거였어. 그래서 1차 아편전쟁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약 2년간 전쟁을 벌였고요. 사실은 영국의 강력한 이 군사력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체결한 조약이 바로 난징조약입니다. 이 조약의 내용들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난징조약을 체결하면서 여러 개의 항구를 개항하게 되었고 기존의 무역 시스템이 좀 변화하게 됐어. 이 정도면 영국은 오케이, 우리가 성과를 어느 정도 거두었고 무역 수지도 개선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영국은 다시 한번 전쟁을 일으켜서 중국의 문을 더 활짝 열어젖히려고 했었어. 근데 웃긴 건 이때는 영국뿐만 아니라 프랑스라고 하는 나라도 함께 전쟁에 뛰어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2차 아편전쟁의 배경은 뭐 에로 사건과 프랑스 선교사 피살 사건 등이 있는데 그건 밑에서 좀 더 자세히 보고, 다시 한번 문을 열어젖히기 위한 이 전쟁에서 결국 청나라는 다시 한번 굴복을 하게 되고요. 그 결과로 텐진 조약이라고 하는 것을 체결해. 1858년이고요. 그리고 사실 이 텐진 조약을 빠르게 준수하고 청나라가 인정했더라면 큰일이 안 발생했을 텐데 약속을 잘 지키지 않고 다시 한번 전쟁을 치르는 방어 시스템을 갖추게 되자 빡친 영국과 프랑스가 다시 한번 청나라를 두들기게 돼. 그래서 그 이후에 베이징 조약이라고 하는 조약을 추가로 체결합니다. 2차 아편전쟁의 결과 텐진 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체결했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중간에 내가 하나 설명하지 않은 사건이 있어요. 바로 태평천국운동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난징 조약의 체결 이후에 많은 배상금을 지불하면서 백성들의 세금 부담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자, 백성들의 부담은 늘어나고 그리고 민심은 흉흉해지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홍수전이라고 하는 인물이 약간 사이비, 크리스트교의 사이비 파를 만들어서 일종의 태평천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 태평천국 운동이에요. 자, 이 태평천국 운동은 기존의 만주족의 국가였던 청나라를 무너뜨리자라고 했던 멸만이라고 하는 구호, 그리고 다시 한족을 흥하게 하자라고 했던 멸만 흥한의 이 구호를 내세우면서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 태평천국 운동은 10여 년 이상, 14년 가까이 지속이 되는데, 처음에 청나라는 이미 서양 열강에게 털리면서 뭔가 제대로 이것을 진압하지 못했고, 서양 열강의 입장에서도 청나라가 흔들리는 것 자체가 본인들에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 지켜보고 있었어. 자, 그러다가 텐진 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체결하면서 청나라랑 친해졌어. 그래서 그 이후에 이 태평천국 운동의 진압에 서양도 도움을 줍니다. 그 정도로 보면 돼. 자, 그리고 이 60년 이후에는 이 중국에서 본격적인 근대화 운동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두 차례 아편전쟁 그리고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서양의 과학기술과 무기의 우수성을 파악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기존에 중국의 몸체는 그대로 두고 근본은 그대로 두고 서양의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자 라고 하는 중체서용의 입장이 등장하게 되고, 이것을 기반으로 근대운동을 벌인 것이 양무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1860년 이후에 쭉 이루어졌던 일종의 근대운동이 바로 양무운동이고, 요것은 1894년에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깨지면서 한계를 느낄 때까지 쭉 지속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걸 주도했던 것들이 주로 한인 출신 관료들이었어요. 대표적인 인물까지 또 한번 봐주십시오. 증국번이라는 인물이 있고 이홍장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증국번과 이홍장 중심의 근대화 운동. 그래서 서양식 무기, 과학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려는 그런 움직임이었고, 한계점은 중국의 근본, 사상 이런 것들은 그대로 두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양무운동의 한계를 느끼게 되는 사건이 두 번 발생해요. 큰 두 번의 전쟁입니다. 1884년에는 청나라와 프랑스 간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자, 이때는 왜 전쟁을 일으켰느냐? 프랑스 세력이 아시아에서 어느 나라를 식민지배했다라고 했지?
어, 아, 보라칸?
자, 플라시 전투라는 전투에서 인도 지역의 주도권을 두고 영국과 프랑스가 다퉜어요.
네, 네.
그때 영국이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인도 지역에 대한 주도권을 빼앗긴 프랑스가 더 동쪽으로 이동해서 동남아 지역으로 와.
캄보디아,
그치?
라오스, 라오스,
캄보디아, 라오스, 또 하나 더 베트남.
오, 베트남.
그치?
네.
그래서 이 프랑스가 베트남을 장악하려고 했는데 사실 베트남에 대해서 나름의 종주권을 갖고 있었던 게 청나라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도 청나라를 약간 4대 하잖아. 베트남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프랑스가 베트남을 가져가려고 하니까 청나라가 우리 거야 라고 하고 막아선 것이죠. 그래서 베트남에서의 주도권을 두고 서로 맞짱을 뜨게 되는데 이때 누가 이겼겠어? 당연히
당연히 프랑스가
프랑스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대한 주도권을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이거 우리 한국사 때 언급이 된 적이 있어요. 1884년에 한국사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게?
어,
이거 맞추면 내가 지금 새콤달콤 바로 꺼내줄게. 한국사에서 1884년에
제너럴 셔먼,
땡, 더 뒤.
양,
동학농민운동 보단 좀 앞.
어, 갑, 가부개,
자, 4자로 끝나면 보통 갑으로 시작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갑신정변?
갑오개혁의
누구?
갑신정변.
갑신정변,
갑신정변이라는 사건. 갑신정변이 뭐였지?
그, 급진개혁파가,
갑신정변이 그
너 말고 기다려봐.
아,
<laughs> 아, 이런 거 들어가면 곤란한데.
어차피 얘가
범진이 얘기해줘, 범진.
갑신정변이 아씨 이거 설명
<laughs> 욕하면 안 돼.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거 현빈이가 설명해줘봐.
그
그러니까 급진개혁파, 김옥균 같은 사람들이 일본이랑 이렇게 뒤에서 청나라 군대가 지금 청푸전쟁에 이게 군대들을 동원하려고 조선에 있던 군대들 다 빼가니까 일본이랑 붙을만 하다 해가지고 둘이 엎쳐다쳐 해서 정변을 일으켰는데 청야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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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지금 맞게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갑신정변은 조선의 급진개화파 세력들이 주도했던 개혁운동인데 그걸 이 갑신정변을 일으킬 수 있었던 배경 중에 하나가 사실은 당시 조선의 청나라 군대가 3,000명이나 있었거든. 근데 이게 꼴 보기 싫었어. 김옥균 같은 사람들은. 아니, 우리나라가 주권 국가인데 외국 군대가 와서 이렇게 딱하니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우리나라에 내정 간섭하는 거 이거 보기 싫다 이거야. 얘네들 몰아내고 싶고 세상 뒤집어 엎고 싶은데 이 군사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찝찝해. 사실은 일본도 공사관을 방어하겠다는 명목으로 800명의 군사가 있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청푸전쟁이 발생하면서 이 3,000명 중에 절반인 1,500명이 베트남 전선으로 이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1,500명밖에 안 남지. 그때 이제 이 급진개화파가 일본군의 협력을 얻게 되는데, 일본군의 입장에서는 아마 우리가 사건 일으키고 우리가 미리 점령하고 방어하면 우리보다 병력이 좀 많아도 이길 수 있다 라고 약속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믿고 해라 라고 했었죠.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됐어요?
3일천하.
3일 천하였잖아. 정권 3일 잡고 청나라 군대 1,500명이 쭉 밀고 들어오니까 일본군이 빤스런 했단 말이야. 그래서 망해버렸죠. 그때 청푸전쟁이 살짝 나왔습니다. 어느 나라에 대한 주도권을 두고 싸운 것이다.
조선.
청푸전쟁은 베트남에 대한 주도권을 두고 싸운 것이다.
아, 베트남.
자, 이때부터 양무운동, 이거 우리가 잘하고 있는 건가? 라는 회의감이 조금씩 들어요. 그걸 결정적으로 느낀 건 뭐냐? 10년 뒤에 있었던 청일전쟁입니다. 일본과 전쟁을 벌였어. 이거는 누구에 대한 주도권을 두고?
조선.
바로 조선에 대한 주도권을 두고 다투게 된 것이죠. 당연히 누가 이겼어? 일본이 거의 발라버렸습니다. 자, 일본이 개 발랐고요. 그 결과 체결한 조약이 시모노세키 조약이었어요. 이 시모노세키 조약에서는 사실상 조선이 자주 독립국이다라고 인정하면서 일본이 이제 침을 바르기 시작했고, 랴오둥 지역과 타이완을 이때 일본에게 넘기게 됩니다. 물론 랴오둥은 나중에 러시아의 간섭으로 돌려받게 돼. 자, 그 이후에 아, 우리 양무운동 열심히 했는데 이거 한계가 있어. 왜 실패했지? 라고 고민을 했고요. 그 근본은 뭐냐라고 고민한 끝에 나타난 정치개혁운동이 바로 변법자강운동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은 중국의 근본은 그대로 두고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이려 했는데 그게 잘못됐다. 서양이 발달한 이유는 우리랑 근본부터 다르기 때문이야. 서양은 시민들의 의견을 직접 받아들이는 의회가 발달했고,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이 자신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국가에 대한 충성심, 애정이 가득해서 나라를 위해 더욱더 일치 단결할 수 있더라. 그러니까 우리도 의회를 만들고 민의를 반영해야 된다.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된다. 그렇게 개혁해야 된다라고 했던 것이 변법 자강운동입니다. 요것을 주도했던 것은 이제 캉유웨이라는 인물이 있고요. 량치차오라고 하는 인물이 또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변법 자강운동은 의회를 만들고 기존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기득권층에 대한 공격으로 여겨져서 사실은 보수파의 반발에 의해 100일 만에 실패해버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계속 개혁 개혁 시도하다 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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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해. 근데 개혁을 추진하는데 분명히 돈이 많이 들었단 말이죠. 백성들의 세금 부담 많아지고요. 백성들을 수탈하는 것들이 심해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디서 왔느냐라는 백성들의 불만이 나타나. 그래서 이 백성들의 비밀결사단체였던 의화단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반제국주의, 반크리스트교 운동이 벌어집니다. 반제국주의, 반크리스트교. 이것은 이 제국주의적 침략 때문이고 저 제국주의라고 하는 침략적인 모습을 보이는 새끼들은 다 서양 열강이니 크리스트교 믿는 놈들이니 그것이 문제다. 얘네들 다 때려잡자 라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민중들의 분노가 상당했기 때문에 당시 수도를 거의 점령하려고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청나라 정부는 자신들이 서양 열강을 이길 힘은 없는데 이 민중들이 굉장히 화가 나 있고 분노해 있고 세력이 크니까 얘네들을 잘 조종해서 서양 열강을 한번 몰아내볼까? 라는 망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양 열강, 서양 공사관 부수고 교회 부수고 외국인 죽이고 막 이러는데 정부가 그냥 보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하고 뒤에서 가스라이팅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서양 열강이 가만히 있겠어? 자기 나라 사람들이 죽고 공사관이 불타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이걸 진압하기 위해서 8개의 나라의 연합군이 이 의화단 운동을 진압하기 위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국 수도였던 베이징 탈탈탈 털리게 되고요. 이 사건을 수습하기 위해서 신축조약이라고 하는 조약을 체결합니다. 그것이 1901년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수도였던 베이징에 외국 군대가 들어와 있을 수 있게 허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서울에 물론 주한미군 정도는 우리는 동맹이니까 들어올 수 있겠지만 일본군이나 중국군이 갑자기 서울에 막 500명씩 있다 그래봐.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거 거의 맞짱 뜨자는 거지. 자, 그래서 신축조약을 1901년에 체결하게 됐고요. 그 이후에는 야, 이거 개혁 안 하면 진짜 우리가 큰일 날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일종의 개혁 정치를 추진하게 됩니다. 당시 황제가 광서제였어. 그래서 광서제 시기에 이루어진 여러 가지 정치개혁이라고 해서 광서신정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자, 그래서 1908년이 되면 나름 의회를 설립하려고 하고요. 헌법도 만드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 개혁을 요구하던 세력들의 만족을 이끌어내지 못했고 결국은 이런 청왕조의 무능함 이런 것들을 비판하고 제도개혁을 비판하면서 청왕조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국가를 세우는 신해혁명이라고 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자, 그래서 실제로 왕조 중심의 국가였던 중국이 무너지게 되고 공화 정체의 중화민국이 들어섭니다. 훈! 그만 자. 자, 그리고 나서 이후에는 뭐 15년, 19년에 나오는 일들은 또 뒤에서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볼 텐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